천천히 멀어지는 사랑. 창문에 비친 내 모습이 낯설다. 그의 향기가 서려있던 옷깃을 만지며 윤서는 한숨을 내쉰다. 아직 집 곳곳에 그의 흔적이 남아있다. 책장에 꽂힌 그의 책들, 냉장고에 붙어있는 함께 찍은 사진, 침대 옆 테이블에 놓인 그가 선물한 작은 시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이별이 다가오고 있었다. 윤서는 핸드폰 갤러리를 스크롤한다. 그와의 추억이 담긴 수백 장의 사진들. 한 장 한 장 지워나가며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린다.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이 화면에서 사라질 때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린다. 그의 웃는 얼굴, 함께 바라본 일몰, 손을 꼭 잡았던 그날의 기억들. 모두 지워도 마음속에서는 지울 수 없다. 이제 정말 끝이야. 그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돈다. 카페 테이블 위에 놓인 두 잔의 커피는 식어가는데 그는 말없이 일어나 등을 돌렸다. 윤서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손을 뻗지 못했다. 서로에게 남이 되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다. 익숙했던 거리도 이제는 낯설다. 맞은편 영화관, 저 카페, 그 벤치. 모든 곳에 그와의 기억이 스며있다. 윤서는 무작정 걷다가 멈춰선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갑자기 모든 것이 막막해진다. 그는 내 지도였고 나침반이었다. 달력의 숫자들이 흐릿하게 번져 보인다. 몇 주가 지났는지 몇 달이 지났는지 모르겠다. 윤서는 새로운 취미를 찾고 친구들을 만나고 일에 몰두하며 그를 잊으려 애쓴다. 하지만 무의식 중에 그의 이름을 검색하고 그가 좋아했던 노래를 듣는다. 헤매는 발걸음은 항상 그에게로 향한다. 어둠 속에서 홀로 눈물을 삼킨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리움. 윤서는 밤마다 베개를 꼭 안은 채 잠이 든다. 무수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외로움은 더 깊어진다. 그리움은 파도처럼 밀려왔다 잦아들기를 반복한다. 오늘도 윤서는 일어나 창문을 연다. 햇살이 방 안을 가득 채운다. 아직 가슴 한구석이 아프지만 어제보다는 조금 덜하다. 그를 잊지 못하는 자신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그가 없어도 그리움 속에서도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